안녕하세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조혜원입니다. 나는야 예산 편성가 라는 주제로 우리나라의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을 살펴보고 제가 만약 우리나라의 예산을 편성하게 된다면 어떤 부분에 어느 정도의 돈을 배, 배분하여 예산안을 작성할지 함께 생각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예산은 국민이 낸 세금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도 기획재정부의 예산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복지 고용에 가장 많은 재원을 배분하였고, 그 다음으로 일반 행정에 많은 재원을 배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도 많은 돈을 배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위는 모두 조 단위고요. 알 앤 디는 연구개발, 에스오씨는 사회간접자본, 흔히 말하는 공공재 같은 것입니다. 국방에도 많은 돈을 쓰고 있습니다. 조혜원 기자의 편성 아이디어. 크게 현재를 위한 예산, 미래를 위한 예산을 구분해서 편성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우선 보건, 복지, 고용에 가장 많은 돈을 편성하려고 합니다. 그 까닭은 이것이 가장 국민들의 현재 삶을 더 좋게 변화시킬 수 있고 양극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일반 지방행정. 우리가 당연한 것처럼 누리는 많은 것들을 일반 지방행정이 없었다, 없었더라면 할 수 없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문화체육관광에도 음, 많은 예산을 배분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더 나은 살기 좋은 나라를 위해서 문화 활성화, 관광 활성화, 체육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기본이 되는 에스오씨와 공공질서 안전 분야에 예산도 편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또한 꾸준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교육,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 알 앤 디, 이익을 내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 그리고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연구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것.
외교 통일, 그리고 휴전국가인 우리나라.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한 국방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방에 예산을 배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식량 자급을 위한 지속적인 예산 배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라면 이렇게 예산을 배분할 것 같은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